자, 해봐.
냉면 고기 굽고 또 돌고 고기 굽고
고기 굽고.
아니,
나 암기 잘한다. 엄마 학원에서 그런 거 배웠는데. <laughs> 암기하는 법.
난 잘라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
플러스 그 플러스 플러스 바꿔
응. 박수 짝짝 깎게요.
갑자기 배그 갑자기 배그 손
곱하기. 그래 다시 짝짝 허
짝짝 어 안팡냉 고기 굽고
하나 둘 아니 짝짝 고, 고기 굽고 올라가.
짝짝 고기 굽고 막대 그래프
응. 상살만 날려. 카드.
초밥 초밥 초밥
역시 먹는 거야.
얘는 인지 다시 배그.
음 배그 빵빵 안팡냉 짝짝
빵빵빵. 다시 아파하면 또 다시 짝짝. 그리고 벽을 타고 올라가.
막대 그래프
다시 시 시작. 더하기 더하기 빠 따따디띠 따따 따따디띠 원투 두두 두두 고기 구워 만들부 하 띠띠 맘마 안남지단 두 대가 선택 잘 당연하지 빰빰빰빰빰빰 빰 해봐. 야 일로 와 어디가?